조로입니다. 오늘 리얼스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리얼스틸 YRB, 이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일단 조로로 갑시다. 동작을 하면 치명타를 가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 일단 이런 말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. 빨리 되라. 이런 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됐다. 소리를 켜드릴게요. 기다려보세요. 아, 이어폰. 오케이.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이거 튜토리얼이에요. 저 이미 알아요. 리얼스틸 뭔지. 너 죽어. 이 콤보. 길게. 오케이, 체크. 오케이. 이렇게 올립니다. 오케이, 최대 데미지로 하면 이렇게 데미지를 많이 받는데요. 완전 최고예요. 이거 연습 모드일 거예요, 아마도. 이야! 최대 데미지가 안 됐어. 끝장내, 세. 나이스! 멋있는 기술 나갑니다. 짜! 후, ambush 멋있네요. 아, 근데 아까 뭐였어요? 오케이. 별로 안 멋있었고요. 안 멋있어요. 오케이. 아니요? 아니, 왜요? 튜토리얼 끝내야 되겠다. 또 해야 돼? 결주. 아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스크립트 리뷰 할 거고요. 일단 지금 네, 리얼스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야, 아야. 저 소리 끄고 할까요? 네, 소리 끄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야, 아, 죄송합니다. 마이크가 이상해요. 잠시만요. 마이크 깔렸어. 됐습니다. 앰부시, 앰부시 대 앰부시, 더 코믹 북 커설. 조그만 켜드리죠. 일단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야, 오, 오, 그렇게 나오시겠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좀, 아, 자, 내가 먼저 공격할 거. 아, 나 피 많이 달았는데. 야, 일단 최대한 높이 갑니다. 처음부터 지면 안 되지. 네? 이 조로가. 아, 왜 실패했어? 제가. 그냥 죽었어. 아, 멋있게 끝내야 되는데. 일단 리얼스틸 체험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